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초반에 찍어놓은 견적 영상들이 그때는 가격이 많이 비쌌거나 예전 영상인데 아직까지도 댓글이 달려요. 용팔이 새끼, 이 가격 맞냐? 지금 사공칠공 파는 거 맞냐? 아우 씨발 뒷목, 어, 뭐, 뭐가 됐든 간에. <laughs> 그래서 오늘 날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날짜는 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기준입니다. 꼭 날짜 확인하시고 영상 보시는 거예요. 오늘 해볼 견적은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견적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올라가든가 낮아지든가 그거는 바뀔 수 있지만 영상은 여러 개로 나눠질 거니까 이 앞부분은 똑같습니다. 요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서 내가 원하는 가격대 영상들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작해봅시다. 갑시다. 다음으로 이백만 원 기준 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뒷북 쳐봐 그냥 귓방맹이 한대. <clears throat> 자, 이백만 원 기준이면은 뭘로 가야 돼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칠천오백 에프 또는 구천육백 엑스 둘 중에 하나. 오케이? 내 가격에 맞게끔 가는 거예요. 가격에 맞게끔. 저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를 오공육공 티아이를 가기가 싫어요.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모델도 비싼데 좀 더 올리고 싶어. 온몸 비틀기를 해볼 거야. 구천육백 엑스 빼겠습니다. 쿨러 어쌔신. 쿨러를 어쌔신으로 가면은 가격 싸고 쓸만해요. 막 쓰기 딱 좋아요. 메인보드 육오공 아닙니다. 칠천오백 에프더라도 팔오공 가요. 기가바이트에서 요거 가격 싸요. 요거 어로스 엘리트 요거 가든가. 엠에스아이는 얼마냐? 엠에스아이 이십오. 가격 비슷하네. 하고 싶은 거 가면 됩니다. 저는 요 기가바이트 갈게요. 제이씨형 거. 메모리 삼성전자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로 두 장 갑니다. 사천팔백, 오천육백 굳이 막 따, 따질 필요 없어요. 이제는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오케이? 그래픽카드 오공칠공 싼 거. 원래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모델 들어가야지 되는데 최대한 온몸을 비틀어, 비틀어서 오공칠공을 가려고 내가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를 간 거예요. 그래픽카드 이노 싫어. 게인워드. 게인워드요? 굳이? 요거 괜찮아 보이고. 기가바이트 윈드포스. 윈드포스 갑니다. 가격 차이 별로 안 나네? 그러면 기가바이트지. <laughs> 에스에스디 피엠 구에이 원 일 테라 또는 피 사십일 하이닉스 일 테라, 이게 더 싸요. 케이스 씨엑스 이백 요걸로 오만 원짜리 가셔도 되고요. 어, 엘이디 없는 거 가고 싶다. 프레이 삼십 엘이디 없는 거 가고 싶다. 요거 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어항 느낌이에요. 어항 느낌으로 그냥 깔끔한 느낌 내고 싶다. 이런 거. 근데 해보니까 이게 제일 편해요. 씨엑스 이백의 요런 느낌. 그리고 파워, 우리 칠백 와트만 돼도 된단 말이에요. 듀오, 듀오의 칠백 와트 요거 맥스엘리트 거 들어가면 끝. 크, 그치? 아? 그치? 자, 백팔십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 짜란! 공인비 추가하려면은 추가하고 택배비 추가하고 뭐 이것저것 할 거면은 전작으로 가야 되는 게 맞고요. 우리는 부품 가격만 보는 겁니다. 요렇게 하시면 오공칠공 컴퓨터가 백구십이만 이천 원에 깔끔하게 끝나는 마법. 이렇게 하시면 안정성도 챙기고요. 나름대로 브랜드 value 있는 제품들로 구성되는 게이밍 가정용 컴퓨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천오백 에프로 하면은 돈 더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공칠공 컴퓨터로 내가 원하는 게임들 어지간한 거 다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백만 원 견적을 짜봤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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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옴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pc 사업자 전용 판매자분들, 수리하시는 분들 확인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긴 일반인 아니에요. 일반인 분들은 아래쪽에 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에스.
이상 조군이었습니다. 안녕! 뿅!